대리인의 능력, 그 다음에 대리행위 하자, 복대리예요. 여기는 뭐, 어, 지금 우리가 방금 했던 것과 비하면 양이 아주 적은 분야예요. 자, 시험에 이제 복대리 부분이 조금 많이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전번 시간에 했던 걸 잠깐 한번 정리를 해요. 저번 시간에 뭘 했냐면 이렇게 갑이 있고 이렇게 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여기서 이제 대리권이 이렇게 주요. 대리권이요. 대리권이 있으면 이 대리권이 뭘 한다? 여기서요. 발생하죠. 발생하고 대리권이 변경하고 대리권이 뭘 한다? 소멸한다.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 대리권이 발생하는 것은 무슨 대리가 있다? 법정 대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슨 대리? 임의 대리가 이렇게 있죠. 법정 대리는 법률의 규정이죠. 법에 규정되어 있죠. 그 다음에요, 법정 대리는요, 뭐다? 법원이 선임을 하죠. 임의 대리는요, 법률행위죠. 법률행위가 있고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 대리인이 선임이죠. 대리인이 선임한 경우 복대리죠. 이런 경우는 임의대리다 이렇게요. 이 법률행위는 또 뭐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 했죠? 수권행위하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 이게 있다고 그랬죠? 범위는요, 대리권의 범위, 범위가 있죠? 이 범위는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느냐, 또는요, 대리권의 범위가 불분명하느냐. 불분명하면 몇 조가 적용된다? 백십팔 조가 적용되고, 대리권을 남용을 하죠. 남용을 하면 누가 책임진다? 본인이 책임지지만 상대방이 뭘 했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본인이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이렇게요. 그럼 대리권을 제한을 하죠. 대리권 제한은 먼저 자기계약 쌍방대리 금지죠. 그래서 본인의 허락이 있거나 채무 이행은 가능하죠. 그 다음에 공동대리죠. 수인이 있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각자가 대리지만 친권자처럼 법에 규정되어 있는 경우는 무슨 대리다? 그것은 공동으로 대리한다. 소멸을, 소멸하는 경우는 임의대리, 법정대리의 공통으로 소멸하는 경우가 있죠. 그것은 본인의 사망, 대리인의 사망, 파산, 성립유경 개시, 임의대리에만 있는 것이 있죠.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 수권행위의 철회, 법정 대리에만 있는 것이 있죠. 제한 능력자가 뭐가 됐다? 능력자가 됐다. 이 말이죠. 이렇게 대리권은 뭐냐? 대리권은 뭐냐면 이것을 권한이다, 지위다, 자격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대리권이 있는 것을 뭐란다? 유권대리라고 하고요. 대리권이 없는 것을 무슨 대리한다? 무권대리다, 표현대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유권대리, 무권대리, 표현대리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대리인이 상대방한테 얘기한 것을 뭐란다? 능동대리라고 하고요. 상대방이 대리인한테 얘기하는 것을 뭐란다? 수동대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능동이든 수동이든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임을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요하지 아니한다 이렇게요. 이것을 대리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본인 갑이 있고 여기 병이 있고 여기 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을이 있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을이 대리인으로서 병하고 계약을 하죠. 이 계약을 뭐란다? 법률행위죠. 법률행위인데 대리인이 계약을 하죠. 그래서 대리인이 법률행위를 한다. 이것을 대리행위라고 얘기하고요. 이 대리행위는 누구의 이름으로 한다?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데 이름이라는 것은 책임을 진다는 거죠. 책임. 누가 책임을 진다? 본인이 책임을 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대리는 모든 책임을 본인이 져요. 그래서 이것을 뭐란다? 대리효과라고 얘기해요. 대리효과는 본인에게 귀속되기 때문에요. 대리인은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대리인은 무슨 능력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행위 능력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능동대리든 수동대리든 행위 능력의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대리는 뭐는 있어야 돼요? 의사 능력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의사 능력 없으면 무효가 돼요. 문제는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일 때 문제가 되죠. 제한 능력자다. 제한 능력자에도 뭐로 본다? 대리에 있어서만큼은 여기 우리가 제한 능력자 이렇게 하죠. 미성년자라고 하죠. 그냥 미성년자 있죠? 그럼 이 미성년자는요. 미성년자는 이것을 성년처럼 취급하는 것이 있어. 성년처럼 취급을 해. 그게 바로 뭐다? 대리행위예요. 대리행위를 할 때 성년처럼 취급을 해요. 대리행위를 할 때 성년인 것처럼 취급을 해. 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대리 미성년자를 성년인 것처럼 취급하는데 그건 대리행위 할 때고, 두 번째는요. 언제 성년처럼 취급을 하느냐? 혼인을 했을 때, 혼인. 혼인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성년의제라고 해가지고요. 성년처럼 취급을 해요. 혼인을 하게 되면. 알겠죠? 그럼 마치 성년자와 똑같이 봐. 대리에서는 성년자하고 똑같이 봐. 그러니까 미성년자가 대리인이죠. 그래서 성년자와 똑같이 대리행위는 언제나 뭐가 된다? 유효가 돼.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취소를 못한다 이렇게. 여기를 뭐란다? 우리는 백십칠 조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본인의 이름이죠. 본인의 이름이니까 뭐다? 나는 갑의 대리인 을이다 이 말이죠. 이것을 뭐란다? 을은 갑. 갑이 뭐죠? 본인이죠. 본인을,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 이렇게. 그래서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 이걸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 이것을 뭐란다? 갑의 대리인 을이다 이 말이죠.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 다른 말로 뭐라 한다? 대리행위의 표시, 대리행위 표시, 다른 말로 대리관계의 표시 이렇게 얘기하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을 한마디로 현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게서 본인을 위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본인의 이익을 위한다는 말이 아니다 이 말이죠. 왜요? 우리가 대리권 남용이 있죠. 대리권 남용이 있어 모든 책임은 누가 진다? 본인이 지죠. 그러니까 대리권 남용은 보통 본인한테 유리하다 불리하다? 불리하죠. 그래도 누가 책임진다? 본인이 책임을 지죠. 그래서요, 대리권 남용 이렇게 얘기해. 그 다음에 이것은 어디에서 의미가 있냐? 표현대리요. 표현대리에서, 표현대리에서 현명을 해야 되는데 현명을 하지 않으면 표현대리가 성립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현명이란 말은 표현대리에서 아주 중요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현명을 했느냐? 백십사 조 했느냐? 백십오 조 현명을 하지 않았느냐 이 말이죠. 현명을 할 때는 보통 어떻게 한다? 나는 갑의 대리인 을인데요 이렇게요. 그렇지 않고 여기다 뭘 한다? 갑의 이름을 쓰고 이름, 갑의 이름 쓰고 갑의 인장을 날인할 수 있어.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서명 대리라고 얘기하고, 서명 대리 누가 책임진다? 본인이 책임을 져. 알겠죠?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과 본인의 인장을 날인해. 백십오 조는요. 백십오 조. 백십오 년 백십오 조는 현명을 하지 않았죠? 누구의 행위로 본다? 대리인의 행위로 본다. 대리인의 행위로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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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그러니까 본다니까 추정한다 그러면 안 돼. 추정한다. 추정한다 그러면 안 돼. 본다 그래야죠. 추정한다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대리인이 보죠. 그러니까 착오를 이유로 뭐 하지 못한다? 취소할 수가 없다. 이렇게 두 가지. 자기가 실수로 현명을 하지 않았다 필요 없어. 무조건 대리인이 책임을 져. 그런데요, 만약에요, 어, 위임장을 제시했다. 위임장. 위임장을 제시했다 이 말은 상대방이요, 대리인임을, 대리인임을 뭐랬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럼 누가 책임진다? 본인이 책임진다. 본인. 본인이 책임져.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누가 책임져? 본인이 책임을 져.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럼 누가 책임져요? 본인이 책임을 져. 이걸 이제 현명 백십사, 백십오, 그 다음 백십, 여보죠? 칠이죠? 대리행위를 할 때 하자가 있어. 하자. 하자, 사기나 강박이 있어. 그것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해. 대리인을 기준으로. 그런데요, 여기서 본인의 지시란 말이 나와. 본인의 지시. 본인의 지시가 있어. 그러면 누구를 기준으로 한다? 본인을 기준으로. 그래서 본인의 지시란 말이 없는 한 무조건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 알겠죠? 그럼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지금부터 봐봐요. 여기요. 여러분, 우리가 이중매매죠? 여러분, 이중매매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중매매에서는요, 법에서는 본인은 멀쩡해요. 그런데 대리인이요, 대리인이 적극 가담했어요. 적극 가담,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요, 백사 조요. 백사 조는 뭐예요? 궁방은 누구를 기준으로 해요? 궁방. 경솔하고 무경험은요? 경솔하고 무경험은 누구를 기준으로 한다가 이 말이죠. 백팔 조요. 통정의 표시죠. 본인은 멀쩡해요. 그런데 대리인이요, 상대방과 통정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말이죠.
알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요, 쭉 한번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네 가지죠. 네 가지, 네 가지를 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본인 갑이 있고 상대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 대리인이 있죠. 여기 본인 갑이 있고 상대방이 있고 이렇게 대리인이 있고요. 여기 갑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상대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 을이 있고 여기, 여기 갑이 있고 여기 병이 있고 여기요 이렇게 을이 있다 이 말이죠. 먼저 여기서 이중매매에서 본인은 멀쩡해요. 그런데 대리인이 적극하다면 항상 우리는 하자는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대리인. 그러니까 뭐가 된다? 무효가 돼. 우리 오늘 이게 시험에 나왔죠? 백팔 조? 본인은 멀쩡을 해. 그런데 대리인이 통정했어. 그럼 뭐가 된다? 무효가 된다. 오늘 뭐죠? 어, 세무사 시험에 나온 거잖아요. 기억 안 나요? 알겠죠? 여기 공부가 누구를 기준한다? 본인. 경수가 무경을 누구를 기준한다? 대리인을 기준한다. 알겠죠? 이걸 이제 암기하라 이 말이죠, 지금. 그 다음에 여러분 봐봐요. 우리는 취소는 뭐를 취소하냐? 법률행위를 취소해. 법률행위는 뭐냐? 계약하고 단독행위를 법률행위라고 그래요. 알겠죠? 우리는 법률행위를 취소한다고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대리인이 상대방을 사기를 쳐. 사기를 치면요, 상대방이 사기를 당해서 계약을 했잖아요. 그런데 본인하고 대리인 아까 뭐가 된다고 그랬죠? 동일하다고 그랬죠. 모든 책임은 누가 진다? 본인이 진다고 그랬죠. 대리인이 사기쳐도 모든 책임은 본인이죠. 본인한테 취소해. 우리는요, 제삼자가 사기를 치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취소하죠. 그런데 이, 여기는요, 알든 모르든 무조건 취소를 해. 그럼 여기는요, 상대방이요, 대리인을 사기를 쳐. 사기를 당해서 대리인이 계약을 했죠. 그러면 본인이 무조건 취소해. 모든 효과, 사기를 당하든 사기를 치든 취소를 하든 취소를 당하든 모든 효과는 누구한테 간다? 본인한테 가는 거야. 본인한테. 그럼 우리가 계약을 해지하면은 원상 회복을 해야 되겠죠. 사기나 강박을 당하면 취소를 해야 되겠죠. 그 모든 것이 누구한테 간다? 본인한테 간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상대방이요, 본인을 사기를 쳐. 본인이 사기 당했죠. 그런데요, 상대방하고 대리인하고 계약한 사람은 사기당한 사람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취소를 못해. 상대방이요, 대상, 뭐죠? 본인이 상대방을 사기를 쳐. 상대방이 사기를 당해서 본인의 대리인하고 계약을 했죠. 그러니까 사기를 당해서 계약했으니까 취소를 해. 사기를 당했죠. 대리인이 당해서 계약을 했으니까 대리인의 본인이 취소를 해. 사기를 당해서 계약했으니까 상대방이 본인한테 취소하는 거예요. 여기는 본인은 사기를 당했는데 취, 뭐죠? 계약을 한 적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취소를 못하는 거예요. 누가 누구한테 사기치는가? 그것을 봐야 된다 이 말이죠. 누가 누구한테 사기치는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누가 누구에게 사기를 치는지 그것을 잘 봐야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되셨나요? 알겠죠? 그래서요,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러분요, 여기서는 이제 백칠 조, 백팔 조로 쭉 이렇게 대리행위. 여기까지가 이제 가장 기본이니까 먼저 봐요. 자, 여러분요, 현명이죠? 현명을 뭐다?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는 것이죠? 본인을 위한 것을 표시다. 현명주의, 대리권관계, 대리행위 표시죠. 본인에게 효력이 생기죠? 그 다음에 상행위나 수동대리. 그럼 수동대리는 누가 현명을 해야 돼? 상대방이 하는 거예요. 본인한테, 대리인한테. 삼 번요. 대리인은 본인임을 가정해서 본인 명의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대리인이 본인임을 가정해서 본인 명의로 한다. 그 말은 본인의 이름을 쓰고 본인의 인장을 날인했다 이 말이죠. 알겠죠? 누가 책임이 있다? 본인. 현명하지 않는 경우는요. 현명하지 않으면 누구의 행위로 본다? 대리인 자신을 위한 것으로 본다야. 본다 그러니까 맨 끝에 추정한다 그러면 안 돼요. 추정한다. 니은 바로 밑에요. 착오를 주장하지 못한다. 이퀄 취소하지 못한다. 착오를 주장하지 못한다. 이퀄 취소하지 못한다 이 말이죠. 뒤에서는요. 매매 위임장을 제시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처음부터 대리인이 상대방한테 위임장을 제시했단 말이 무슨 말이죠? 어? 위임장을 제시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야? 그러면은요. 그러면 상대방은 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다? 대리인인 것을 알고 했죠? 그러니까 모든 법률효과는 누구한테 간다? 본인한테 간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오 번은요. 타인의 권리를 자기의 이름으로 자기의 권리로 처분, 거기까지 줄고 줄었죠 옛날에. 아니죠? 그것을 뭐란다? 무권한자의 처분행위죠. 무권한자의 처분행위. 그 무권한자의 처분행위는 뭐하고 똑같냐? 무권 대리행위 추인하고 똑같아. 두 번째 줄 끝에 무권 대리에 있어서 본인의 추인의 경우와 같이 이렇게. 그래서 추인하게 되면 어떻게 한다? 소급해서 본인에게 효과가 발생한다 이런 말이죠. 자, 대리인의 능력은요. 행위 능력자를 요하지 않는다. 무슨 능력이 있어야 돼? 의사 능력. 없으면 뭐가 된다? 무효. 이때 대리는 능동대리, 수동대리를 가리지 않고 해요. 수동대리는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럼 큰일 나. 그 다음에 이 번요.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다. 제한 능력, 대리인 제한 능력자죠. 여러분요, 대리행위 봐봐. 대리행위. 대리행위를 할 때는 대리인은 제한 능력자는 뭐하고 똑같이 봐? 능력자하고 똑같이 봐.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니은요, 대리인은요, 맨 끝에 기초적이라고 돼 있나요? 거기를 동그라미. 그것을 뭐다? 원인이라고 그래요. 원인. 기초가 원인이죠. 원인된 법률관계 똑같아. 기초적 법률관계나 원인된 법률관계나 똑같아. 그것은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계약은, 계약은 법률행위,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그것은요, 수권행위는요, 수권행위는 누가 하는 것이다? 본인만 하죠. 본인만. 대리인은 수권행위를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누구만 취소한다? 본인만. 본인만 취소한다. 본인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장에 대리행위 하자 봐봐요.
그럼 대리행위 하자라고 남아있나요? 남아있어? 자, 대리행위 하자라고 보면 일 번 의사의 흠결, 사기강박, 누구를 표준한다? 대리인. 그런데 이 번 봐봐. 대리인이 적극 가담했다. 본인은 적극 가담 안 했어. 대리인이 적극 가담하죠? 그러면 무효가 돼. 삼 번은 경솔 무경험은 누구? 대리인. 그 다음 궁박은 누구? 본인. 사 번 대리인이 상대방과 통정했죠. 아까 우리 시험에 나왔잖아요. 그런 경우는 본인은 안 했어도 유효다 무효다? 무효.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묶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자, 구 번 먼저 봐. 구 번. 만약에 대리인에 의한 것을 상대방이 계약을 해지해. 상대방이 계약을 해지하면, 해지하면 원상회복 의무를 해야죠. 이 원상회복 의무는 대리인이 해야 돼요? 본인이 해야 돼요? 본인. 모든 효과는 누구한테 간다? 본인한테 간다. 그래서 해지가 된다. 원상회복 의무를 본인이 부담한다. 십 번은요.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 지시. 이 말이 나오죠? 본인의 지시란 말이 나오면 누구를 표준으로 결정을 한다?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래서 대리인의 부지를 뭐하지 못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대리인의 부지를 뭐하지 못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봐봐. 오 번이 뭐예요? 오 번이 누가 누구를 사기쳤어? 누가 누구를? 대리인이 상대방이죠? 봐봐. 대리인 상대방이죠? 상대방은 본인이 그 사실을 뭐하든지 알든 모르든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무조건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육 번은 뭐예요? 누가? 상대방이 대리인을 사기쳤죠? 사기치면 누가 무조건 취소한다? 본인이 취소한다. 그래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죠. 그 다음에 팔 번은 뭐예요? 팔 번은 누가 누구를 사기쳤다? 상, 상대방이 본인을 사기쳤죠? 상대방이 본인을 사기쳤는데 본인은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다. 아니다. 본인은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에요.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본인이 상대방을 사기쳐. 그럼 상대방은 사기를 당한 상태에서 뭘 했다? 계약을 했죠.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잠깐 쉬었다가요. 다시.